자, 여러분 안녕. 자, 자필수학 중1 1번 수와 연산. 자, 7강 들어갑니다. 7강은 최소 공배수. 자, 봅시다. 자, 공배수 돼 있네. 공통된 배수를 우리 뭐라 그래? 공배수. 밑줄 칩시다. 공통된 배수, 공배수. 오케이. 그 중에서 어떤 거? 가장 작은 공배수를 구해보자. 그게 누구니? 최소, 제일 작단 얘기지? 공배수 중에서 제일 작은 것을 구하는 방법을 우리 해볼 거야. 자, 보자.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 맞아요. 복잡해 보이지만은 신경 쓰지 마시고 실전으로 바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공배수, 공통된 배수. 자, 2의 배수다 그러면 2, 4, 6, 8 있고 3의 배수 3, 6, 9인데 2, 3은 6이지. 그래서 6 여기 동글맹이 여기다 치시고 또 12 이제 이렇게 18 이렇게 갈 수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다 똑같은 게 이게 공배수지. 오케이. 그 중에 2, 12, 18, 24 중에 누가 제일 작어? 그렇지, 6. 얘를 누구라 그런다? 최소 공배수라고 하겠다. 오케이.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최소 공배수. 자, 구하는 방법 세 가지 한번 가봅시다. 자, 세 가지 방법 뭐냐면 우리 초등학교 때 배운 것까지 다 한번 해보겠다. 그 얘기지. 갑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자, 1단계 주어진 자연수를 소인수분해한다. 자, 일단 36하고 20, 54가 있어요. 36을 소인수분해했어. 2, 9, 18, 3, 3, 5 했던 2를 두 번, 3을 두 번, 54도 2, 2는 4, 2, 7, 24, 3, 9, 27, 3, 3, 5 해서 2 한 번, 3 한 번 이렇게 해놨어요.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얘를 한번 여기다 써봤다. 세 가지 방법을 할 거야. 근데 지금 어떻게 하나 봅시다. 첫 번째, 요놓고 있잖아. 써놨어. 36은 아까 뭐 했니? 2 두 번, 3 두 번. 54는 2 한 번, 3 한 번이었잖아. 자, 공통을 찾아보자. 2 공통. 여기도 여기도 있으니까 얘 공통. 3 여기도 있으니까 얘 공통이다. 그 다음 공통 아닌 애를 있잖아. 여기도 한 번 더 곱했다고 생각해봐. 여기다가 곱해 2를 또 여기다가 누구 3을 곱하면 똑같아지지. 그렇지. 공통 아닌 애를 한 번 더 곱하면 되겠다. 자, 공통인 애를 이렇게 찾았어. 찾아서 여기다 썼고, 공통 아닌 애 2하고 누구 3인 애를 더 곱해주면은 얘가 누가 되겠다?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자, 중학교에서는 그럼 어떻게 하겠다? 36은 2를 두 번 곱하고 3을 몇 번 곱한 거야? 두 번 곱한 거니까 큰 쪽을 찾는다고. 큰 쪽, 지수가 큰 쪽을 써주고 또 여기도 지수가 큰 쪽을 써준 다음에 두 녀석을 뭐 하자? 곱하자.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중학교에서는. 그 다음 세 번째 반은 초등에서 배웠던 거. 자, 36하고 54를 2로 만들고 해서 만든 다음에 다시 또 3으로 하고 3. 얘가 뭐야? 최대 공약수였지? 여기다가 이 녀석들을 더 곱해준다. 그지? 그래서 뭐가 되겠다? 최소 공배수를 구하겠다. 이렇게 된 건데 우린 포인트 어디? 이쪽에다 맞춰서 다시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자, 42쪽 갑니다. 자, 90하고 700의 최소 공배수를 한번 구해보려고 그래. 1단계 어떻게 해라? 소인수분해를 한다. 자, 90 소인수분해했네. 90 소인수분해 했더니 2하고 45, 3하고 15, 3, 5, 15에서 2 곱하기 누구야? 3의 제곱 곱하기 5 이렇게 만들어놨지. 자, 700도 소인수분해 했어요. 했더니 2, 3은 6에다가 55, 5니까 5, 7이 35, 2, 35 했더니 2가 몇 번? 2번. 5가 몇 번? 2번. 7이 한 번 됐네. 이렇게 됐지. 자, 얘를 다시 한번 선생님이 써놓은 거야. 어떻게 써놨어? 이렇게 써놨어. 여기다 다시 쓴 거다. 그러면 어떻게 찾는다? 일단은 공통인 소인수와 공통이 아닌 소인수를 곱한다 이렇게 썼는데 공통인 소인수부터 찾자. 2, 2 있지? 2 있는 거 중에 큰 쪽을 택해. 썼어. 3 없네. 5, 5 있지? 얘 큰 쪽을 택해. 지수가 큰 쪽을 택했어요. 그 다음에 공통이 아닌 소인수. 공통이 아닌 소인수 찾아보자. 공통 여기 없지? 즉 3의 제곱, 3의 제곱 만든다 그 얘기지. 여기다 7 이렇게 더 곱하겠다. 똑같다는 얘기. 여기도 5의 제곱 만든 거고 여기도 제곱하면 똑같아진다는 얘기지. 그래서 자, 공통인 소인수하고 공통이 아닌 소인수를 뭐해라? 곱하면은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자, 곱하기 힘드니까 여기까지만 만드시면 됩니다. 우린 포인트는 이걸 배우자고 하는 거니까. 자, 풀이2는 뭐야? 그렇지. 두 개를 놓고 공통을 찾아서 이렇게 배웠고 또 5로 해서 했고 안 되면 끝 해서 그 다음에 얘들을 다 곱했다. 어느 방법이 중요하다? 그렇지. 풀이1이 중요하다. 풀이1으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43쪽도 역시 뭐 하시고 연습하시고 7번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공통을 찾았더니 여긴 2의 제곱 2니까 뭐를 찾게? 그렇지. 2의 제곱을 택하고 그 다음 왜 여기 이렇게 만들어놨다는 얘기지. 3의 제곱 3의 제곱 공통 3의 제곱 택하고 그 다음에 아닌 애들 그냥 써준다. 어떻게? 5 써주고 7 써준다. 즉 여기다 7을 더 곱하고 여기다 5를 곱해주면 똑같은 애들이 되겠다. 즉 누가 되겠다? 최초로 같아지는 공통된 배수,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렇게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44쪽을 한번 보세요.
이번도 3개짜리야. 3개짜리도 똑같이 각각을 뭐한다? 소인수분해한다. 자, 36, 42, 54, 36을 소인수분해 해놨고 42를 소인수분해 해놨고 누굴 해놨어요? 54를 소인수분해 했대. 각자 하셔야 됩니다. 해서 자, 공통인 소인수의 높은 지수를 택한다. 여기에 2의 제곱이니까 얘를 여기다 택하는 거지. 선생님 왜 그래요? 여기다 2 한 번 더 곱하고 2 한 번 곱해서 이렇게 만들었어. 여기는 3의 제곱 3이고 3의 세제곱이면 3의 세제곱을 택한다. 왜? 여기다가 3을 두 번 더 곱해서 3의 세제곱, 여기도 한 번 더 곱해서 3의 세제곱 만들었다는 얘기고, 여기 7 있지? 7을 쓴 다음에 각각 곱한다. 왜? 이렇게 7을 곱하면 최초로 뭐해죠? 똑같아지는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이런 얘기겠지. 오케이. 1단계 위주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풀이 1로 하시고 풀이 2는 참고만 하시고 1번만 풀이 1, 풀이 2를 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2, 3번부터는 풀이 1, 풀이 1만 연습하세요. 자, 넘어갑니다. 45쪽도 역시 똑같아. 6번 연습만 하고 가겠습니다. 자, 2가 있나 봅시다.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누굴 택해라? 오케이. 2의 세제곱을 택해라. 왜? 똑같이 되려면 여긴 2를 두 번 더 곱해서 2의 몇 제곱 된 거고 세제곱 된 거야. 2를 한 번 더 곱해서 2의 세제곱 됐으니까 된 거야. 얘를 택했어. 그 다음 5짜리 보니까 5의 제곱 있고 5 있고 5니까 5의 제곱이 공통 이렇게 쓰신다. 그럼 여기다 5를 한 번 더 곱해서 5의 제곱 만드시고, 그 다음 봤더니 11, 11이니까 11이 없네요. 그 다음 11을 더 곱하면 되겠지. 뭐가 되겠다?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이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복잡해 보이는 거 8번 연습만 하나 더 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2의 제곱 있고 2의 세제곱, 2의 제곱, 2의 세제곱. 누굴 택해라? 2의 세제곱. 왜? 여기다 2를 한 번 더 곱하면 2의 세제곱, 한 번 더 곱하면 2의 세제곱. 된 거야. 2의 세제곱을 최소 공배수 구하고 있습니다. 3의 제곱 3하고 3이면 3의 제곱 3의 제곱 할 수 있으니까 얘가 공통으로 만들었다. 그 다음 5, 여기다 5, 5, 여기다 5 곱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 7 있네. 그럼 여기 7 곱하고 7 곱하면 되겠다. 뭐가 되겠다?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연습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